여러분, 중고차 살 때 가장 많이 하는 고민이 내 예산에서 어떤 차를 사야 가장 현명할까 아닐까요? 오늘은 칠백만 원대부터 이천만 원 가까운 예산까지 실제 매물을 보면서 제가 직접 고른다면 어떤 차를 선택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격대별로 어떤 차가 좋은 선택이 될지 궁금하다면 끝까지 시청하세요. 먼저 칠백만 원대입니다. 기아 더 뉴 스포티지 R 이천십사 년식의 주행거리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가격은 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이 가격대에서는 사실 선택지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도 스포티지 R은 실내 공간도 괜찮고 준중형 에스유브이라 활용도가 좋아요. 주행거리도 십이만 킬로미터가 안 되기 때문에 연식 대비 상태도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물론 디젤 모델이라서 디피에프 관리라든지 인덱터 점검은 필수예요. 십 년 넘은 차라 하체 소모품 교체는 각오하셔야 하지만 그래도 칠백만 원대에서 에스유브이 찾으신다면 저는 이 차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일천만 원대 초반입니다. 기아 올 뉴 쏘렌토 이천십칠 년식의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가격은 천백팔십만 원입니다. 이 가격대에서는 쏘렌토가 가장 무난하면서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차체 크기, 주행 안정성, 그리고 옵션까지 꽤 잘 갖춰져 있어요. 쏘렌토는 패밀리 에스유브이로도 인기 많고 중고시장에서도 수요가 꾸준합니다. 다만 십사만 킬로미터라는 주행거리가 약간 부담이 될 수 있는데 관리가 잘 된 차량이라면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같은 예산대에서 소형 에스유브이를 사는 것보다 쏘렌토 같은 중형 에스유브이로 가는 게 만족도가 훨씬 높습니다. 이번에는 일천만 원대 중후반입니다. 기아 올 뉴 카니발 구인승 하이리무진 노블레스 모델인데요. 이천십육 년식의 주행거리 십팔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이 차는 패밀리카나 다인승 차량 찾으시는 분들께는 최고의 선택지입니다. 특히 하이리무진 모델이라 실내 천장이 높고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강해요. 아이들과 함께 장거리 이동할 때나 비즈니스 용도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합니다. 주행거리가 십구만 킬로미터 가까이 되는 건 부담이 되실 수 있는데 카니발은 원래 주행거리가 많은 차량이 대부분입니다. 엔진 오일 관리, 미션 오일 교환 이력만 확실하면 이십만 킬로미터 이상도 충분히 탈 수 있어요. 일천만 원대 후반에서 온 가족이 편하게 쓸 수 있는 차를 찾는다면 저는 이 카니발을 선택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만 원 가까운 예산대입니다. 쌍용 아니죠. 이제는 케이지 모빌리티의 올 뉴 렉스턴 이천이십일 년식의 주행거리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렉스턴은 정통 프레임 에스유브이라서 튼튼하고 사륜 구동 시스템 덕분에 오프로드나 험로 주행에도 강합니다. 동급 에스유브이 중에서는 승차감도 많이 좋아져서 패밀리 에스유브이로도 충분히 쓸 수 있어요. 무엇보다 이천이십일 년식이기 때문에 앞에서 소개해드린 차량들에 비해 훨씬 신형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주행거리가 십이만 킬로미터에 가깝기 때문에 짧게 타겠다는 분들보다는 오 년 이상 길게 끌겠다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이천만 원 근처 예산에서 대형 에스유브이 원하신다면 이 렉스턴이 가장 합리적인 선택일 거예요. 정리해드리면 칠백만 원대에서는 스포티지 R, 일천만 원대 초반에서는 쏘렌토, 일천만 원대 중후반에서는 카니발 하이리무진, 그리고 이천만 원 근처에서는 렉스턴을 저는 선택하겠습니다. 중고차는 같은 차종이라도 관리 상태, 정비 이력에 따라 완전히 다른 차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꼼꼼하게 확인하고 구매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린 매물들 중에 혹시 마음에 드는 차가 있으셨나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추가 매물까지 찾아서 비교해드리겠습니다. 중고차 한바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실제 매물로 확인한 리얼 리뷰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